네, 저희는 온화한 문화기획을 펼치는 더 온화이고요. 2021 시흥 청년문화기획 교육 과정에서 만난 청년들이 설립한 문화예술단체입니다. 그 뜻은 환경을 온화하게 만들고 더 온화한 문화기획을 펼치자라는 의미고요. 현재는 2021 시흥 청년문화 활성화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줍줍인 거북섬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줍줍인 거북섬은 시흥 거북섬의 불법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는 시민 참여형 게릴라 플로깅 행사입니다. 이제 거북섬이 웨이브파크를 가지고 있으면서 아름다운 전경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개발 현장과 전경을 보러 온 불법 차박객들의 성행으로 쓰레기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코로나19로 더욱이 환경의식이 높아진 때에 이를 뒷받침할 환경교육을 문화로 캠페인성으로 풀면서 지역 시민들이 이렇게 지역 환경 문제를 직접 목도하고 그걸 주체적으로 해결하는 계기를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기획을 하였습니다. 이제 플로깅을 선택한 이유는 쓰레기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을 하면서 젊은이들 사이에서 유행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다른 기업이나 단체에서도 많이 하는 행사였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는 비대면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전국으로 대상을 확대하는데 어떻게 거북섬으로 이끌까 하다가 아름다운 전경을 보면서 코로나로 지친 마음을 힐링하고 여유를 주는 시간을 드리자 해가지고 이를 반영하여 피크닉 요소가 연상되는 대나무 도시락통을 이용한 키트를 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더라도 결국 시흥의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건 시흥 시민분들이더라고요. 그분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핵심이었고 그분들의 참여가 많은 만큼 어떠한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을까 하다가 플로깅한 시간을 봉사활동으로 시간으로 연계해서 인정해드리면서 저희들은 그 시간들을 집계해 제로 웨이스트 물품으로 지역 센터에 기부를 하는 거를 기획을 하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된 사업은 조금 길게 설문조사를 끝으로 끝이 나는데 저희는 이 전반적인 운영이나 기획에 있어서 최대한 친환경적으로 불필요한 쓰레기나 탄소 발자국을 남기지 않는 방식으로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더 이상 문화가 불편함을 남기지 않고 오로지 즐거움으로 남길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교육 과정에서부터 만난 청년들이 모여서 설립한 단체인데요. 우선 제가 대표인 만큼 그분들과 함께 하고 싶지만 어렵다면은 이제 개별적으로라도 단체의 대표로서 이거를 시흥해서 좀 더 재미난 문화를 줄 수 있는 그렇게 단체를 이끌어가는 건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나고 자란 시흥에서 할 수 있는 걸 꼭 지원 사업이 아니더라도 기획하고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사람들을 모아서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